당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끔찍한 진실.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의 비밀스런 언어, 당신은 알고 있나요? 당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끔찍한 진실. 조직 스토킹의 암호, 그리고 우리는 모르고 지나치고 있는 일상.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끔찍한 진실 중 하나는 조직 스토킹입니다. 이 현상은 공사장 인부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으며 그들은 불쾌한 언어적 및 비언어적 암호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밀한 협력의 실체를 이해하지 못한 채 일상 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암호의 형태, 말과 행동. 조직 스토킹에 연루된 사람들은 피해자를 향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속삭임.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죽어와 같은 명백한 불쾌한 말을 속삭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종종 공사 현장에서 배달 중에 또는 그냥 지나칠 때 들을 수 있습니다. 비언어적 신호. 특정한 행동이나 몸짓으로도 암호가 전달됩니다. 공사장 인부가 특정한 방향을 바라보거나 택배기사가 알 수 없는 순간에 웃음을 짓는 경우 이는 피해자에게만 전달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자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 과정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체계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사회 전체의 통제를 위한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소음과 괴롭힘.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퍼뜨리는 방식으로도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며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심지어 신체적 질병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경험은 하루하루 정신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